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11월 29일 오후 5시 이렇게 지나고 있고, 일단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분석해볼 내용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좀 해볼 거고, 그 다음에 AI 코인들을 좀 분석을 해볼 거예요. 월드코인, 아캄, 니어프로토콜, 더그래프, 골렘, 아이큐, 델리시움, 랜더토큰 해서 총 8종목 바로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좀 먼저 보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1차, 2차 지지라인, 그리고 고점과 저점의 추세가 전환이 됐던 지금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지금 전환이 됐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그 부분대로 고점에서 추세를 만들고 나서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지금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고점과 저점이 계속 이런 식으로 하락을 보여주면서 지금 자리에서 절대로 깨지면 안 되는 구간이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이제 93K, 요 94K 자리가 깨지지 않으면서 추세를 다시 한번 돌려준다고 하면 여기 지금 보이는 1차 지지라인 97.3K 자리까지는 상승을 좀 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 2차 지지라인을 지지를 해주면서 옆으로 횡보가 나와줘야지만 추가적으로 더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는 이 100K를 가는 좀 그런 관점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뭐 보면은 어제도 어쨌든 뭐 십자 양봉으로 잘 마감을 했고, 지금 밑에서 지금 21선짜리, 14일선짜리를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21선짜리가 이렇게 올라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차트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고 일봉상 고점 저점이 낮아지고 있는 모양은 맞지만 뭔가 이제 알트코인이 안 가는 뭐 그런 시장은 아닌 것 같아서 잘 기다렸다가 조금 상승이 나올 만한 알트코인을 잘 타면 여러분들 좀 무난한 수익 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AI 코인들을 좀 다시 알아볼 건데 월드코인부터 랜더토큰까지 좀 빠르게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월드코인인데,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이렇게 분석을 좀 드렸었는데 제 생각에는 뭐 4,600원에서 5,700원짜리까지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들고 있다면 그냥 계속 홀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도하는 거는 전 솔직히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왜냐면 먹을 때 시원하게 먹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기다리는 거는 이 밑에서 <clears throat> 이 박스권 밑에서 기다리고 계속 기다리다가 지금 올라가는 거 지금 살짝 올라갔다고 지금 이 자리에서 팔게 되면 뭔가 기다리는 거 대비해서 수익이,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수익이 좀 짧은 수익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장기 이평 3,680원도 돌파를 했고, 그 다음 직전 고점 4,620원만 넘어가면 이거 5,000원, 6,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지금 매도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월드코인을 들고 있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6,000원 이상 매도를 할 것 같고, 나는 월드코인이 없는데요, 레고님이 계속 찝어줬는데 월드코인을 매수하지 않았어요 라고 말씀하신다고 하면, 제가 만약에 월드코인을 신규로 들어간다고 생각한다고 하면 3,650원에 좀 매수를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이 시세를 냈다가 직전 고점에 지지를 받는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한번 해볼 것 같고, 그런데 만약에 이게 그 여러분들이 지금 이 고점에서 매수를 했다가 손절을 잡게 된다고 하면 손절 가격은 3,200원, 이 추세선이 깨지는, 지금 보면 저점 추세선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이 추세선이 깨지는 구간에서는 무조건 손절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석드리고 매수하라고 했던 단가는 요 추세선이 닿는 요 라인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만약에 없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좀 공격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거나 혹은 한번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게 되면 손절폭이 커지기 때문에 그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타점에 매수를 하고 안 가더라도 사서 기다리는 여러분들이 그런 이제 관점을 보셔, 그렇게 이제 매매를 하시는 습관을 들이셔야지 좀 손실이 많이 줄고 수익도 좀 극대화를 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아캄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일단 아캄 같은 경우에 일봉상에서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던 2720원짜리를 지지를 했고, 그러면서 시세를 냈다가 지금 옆으로 횡보가 좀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지금 3일째 연속으로 터지면서 지금 고점을 3520원까지 오늘 터치를 좀 했고요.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일단 1차 3,800원짜리까지는 무조건 상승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 이거는 뭐 지금 자리에서 5,000원에서 10,000원까지도 상승을 할 수가 있는 주식 그 차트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게 여러분들이 좀 차트를 본다고 하면 시세를 냈다 눌렸다 재차 슈팅이 나오는 거라서 이게 여기서 상승 나왔던 이 300% 이상의 상승이 또 기대가 되는 차트거든요. 그래서 1,500원, 1,600원 자리에서 이게 반등이 이 아캄이라고 하는 종목이 1,600원, 1,300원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300%에서 500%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와야 이게 상승이 끝난 차트예요. 왜냐면 처음에 상장하고 나서 1파동이 나오는 차트가 종가, 그 꼬리 빼고 300%짜리였으면 반등이 나왔다 눌렸다 재차 슈팅이 나오는 구간은 한 300%에서 300%는 무조건 기본이고 500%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반등 나온다고 하면 5,000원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캄을 들고 있다고 하면 저 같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단가가 2,840원이잖아요. 그래서 2,700원만 이탈되지 않는다는 선에서 저는 5,000원, 6,000원까지도 저도 아캄을 계속 들고 갈 것 같고, 나는 만약에 이제 또 똑같아요. 아캄이 없다, 레고님이 사라고 했는데 아캄을 안 샀어요 라고 하시면 한 3,050원 정도의 그 지금 상승하는 구간에서 좀 눌림목 매매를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아캄이 없다 그러면 3,050원에 여러분들 매수 한번 해보셔서 한 5,000원 이상 수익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으로 아캄은 3,800원까지는 돌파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빗썸에 랜더 토큰이라고 있어요. 랜더 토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타점을 좀 잘 잡아드렸는데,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어쨌든 밑으로 좀 주가가 빠지면서 한번 저점 추세 주고 나서 지금 주가가 들어올리면서 지금 신고가, 단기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지금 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14,000원까지는 무조건 상승이 가능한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주봉을 보더라도 하락 추세를 완벽하게 돌파를 하는 그런 주봉에 와 있고, 이거는 뭐 월봉을 보더라도 N자 파동으로 상승이 나오는 뭐 진짜 완전 완벽한 차트니까 이렇게 상승 나온다고 하면 이것도 최소한 2만원 이상 랜더토큰도 2만원 이상 상승이 가능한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없어요, 레고님이 여기 10,000원에 사라고 했는데 저 아직 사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시면 이것도 한 번 더 조정 줄 때, 근데 사실 조정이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한 번 더 조정 줄 때 조금 더 비싼 가격에 사셔야겠죠. 10,800원에 매수하셔가지고 10,800원 매수해서 1차 매도 라인은 14,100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하시더라도 14,100원에 저항을 맞게 되면 어느 정도 강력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14,100원짜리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뭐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4,100원에는 무조건 뭐 분할 매도 조금이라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니어프로토콜인데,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주봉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분석드리고 매수하라고 추천해드렸던 단가가 여기에요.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요 8,100원 요 라인이었는데, 8,100원짜리를 뭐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이제 추세를 돌파를 하고 있고, 근데 지금 이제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전체적인 차트를 본다고 하면 여기 2023년 10월부터 2023년 12월까지 1파 나왔고 눌림목 줬다가 상승 2파가 나왔으면서 추세가 완전히 눌렸다가 지금 상승 3파동이 나오고 있는 차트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여기 2파가 나온 이 길이만큼 상승이 가능해요. 그래서 최소 정말 정말 차트대로 최소 매도가가 15,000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게 니어프로토콜이 뭐 4,000원일 때 5,000원일 때도 항상 15,000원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말씀드렸던 그 얘기가 이거예요. 무조건 이게 1파 2파가 나오고 나서 여기 2파의 길이만큼의 최소한 상승폭이 있는데, 근데 이제 N자 파동을 보더라도 시세를 냈다 눌렸다 슈팅이 나오는 구간에서 N자 파동 이론을 보더라도 이게 만약에 길이가 A라고 놨을 때 이 상승하는 길이는 최소가 A고 그 다음에 최대는 한 2A까지, 그러니까 최대는 2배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길이에. 근데 만약에 여기서 불장이 나온다고 했을 때는 이 상승폭에 또 동일한 이 2배의 상승폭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불장이 와서 거래대금이 정말 이거에 우승 거래대금 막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다고 하면 그때는 25,000원에서 이 직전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사실 너무나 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주봉의 거래량도 동반을 했고 주봉의 고름 매물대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만 좀 터져준다고 하면 이건 25,000원까지도 저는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니어프로토콜 들고 있다고 해가지고 너무 내 것만 안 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주봉 보시면서 좀 천천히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더 그래프인데, 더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막 분석 드릴 때 440원, 뭐 500원짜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코인이고, 이게 이제 뭐 해외 차트를 당연히 봐야겠지만 주봉상에서 우리 업비트 차트 기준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면 저점과 고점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건 어쨌든 저점과 고점이 뭐 이런 식으로 추세를 그리면서 높아지고 있는 종목인데, 근데 이제 이게 보시면은 어떠한 뭔가 이제 메이저라고 하는 존재가 거래량을 늘리면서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요런 이제 U자형의 요런 컵 핸들 패턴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더그래프라고 하는 종목은 뭐냐면 여기 지금 주봉의 5일선 308원부터 여기 지금 고점에 400원짜리는 그냥 단순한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자 보시면 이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이렇게 지지하는 그림을 보여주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슈팅이 나와서 이거는 신고점을 갈 거예요. 왜냐면 2021년도에 시체가 없는 종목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고점에서 그러니까 고점에서 세력들이 매수만 한 종목이지 고점에서 매도 물량이 나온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업비트에 있는 물량이 모든 거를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들고 있는 코인이에요. 완전한 100% 세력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박스권이 404원을 돌파를 한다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 404원 돌파했을 때는 이 상승폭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0%에서 150%, 200%까지는 상승이 가능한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더 그래프를 들고 있다 하더라도 전혀 무서워하실 필요가 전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점 추세를 계속 높이면서 일봉상 추세를 그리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5일선 각도를 진짜 45도로 세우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점점 60도, 60도 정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목표가는 아까 주봉에서 박스권 상단이라고 말씀드렸던 470원이고, 470원짜리 그리고 이제 400원짜리를 돌파하게 됐을 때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최소 600원에서 1000원짜리까지도 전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골렘인데, 골렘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 자리 500원짜리, 뭐 400원짜리 마다 계속 추천을 드리고 분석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이제 800원짜리까지 올라갔는데, 근데 지금 자리에서 이제 분봉을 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저점 추세를 이렇게 완벽하게 지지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만약에 그 시세만 좀 조정, 그러니까 시세만 좀 잘 뭔가 지지를 지금 자리를 해준다고 하면 이거는 단기적인 파동으로 740원 정도까지는 단기적인 파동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거는 무난하게 한 10% 정도는 수익을 날 수 있는 좀 단타 파동이 나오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내가 들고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지금 매수하셔가지고 뭐 644원만 손절 잡으셔서 이제 위로 730원 돌파하는 관점에서 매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시세를 냈다가 지금 요렇게 보면 시세를 냈다가 21선에 잘 이쁘게 눌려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횡보 나왔다 단기적인 파동 이후에 주가가 좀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좀 중장기적으로 볼만, 지금 타점에서 중장기 타점은 아니고 지금은 완벽한 단타 타점이기 때문에 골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이런 자리에 물려있고 이런 자리에 물려있다 그러면 물 타거나 평단가 좀 낮추거나 뭐 730원에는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하는 그런 관점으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아이큐인데, 아이큐 차트도 그렇게 나쁜 차트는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어쨌든 곧 5일선을 계속 지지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주봉상에서 전고점까지 안 갔기 때문에 이거는 뭐 15원까지는 전 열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아이큐라고 하는 종목이 없다라고 하시면 11원 정도 밑으로 내려왔을 때 시세됐다 눌려있는 자리에서 매수 한번 하셔서 슈팅 15원에 이렇게 매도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11원, 11.5원 이하로 떨어지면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가 그렇게 나쁜 차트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보시면 월봉을 보더라도 지금 월봉의 21선 자리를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주봉에도 구름대 하단에서 61선을 지지를 계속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15원짜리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고, 아직 슈팅이 안 난 AI가 좀 뭔가 숨죽이는 뭐 그런 이제 시장인 것 같아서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만한 구간은 아닌 것 같고요. 이거는 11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매수해서 15원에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종목으로 이제 빗썸에 있는 델리시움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델리시움 같은 경우에 뭐 차트가 보시면 지금 자리에서 이게 옆으로 거래대금이 어제 자리에 좀 살짝 나오더라고요. 오늘도 좀 거래량이 나오면서 직전 고점을 다 뚫어줬는데, 이게 AI 코인들이 지금 보시면 지금 자리에서 이 델리시움이 살짝 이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저점과 이렇게 고점을 높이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다고 하면 이제 어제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직전 고점 여기 있죠. 415원짜리까지는 거의 뭐 무난하게 갈 것 같고, 근데 제 생각에는 사실 동일해요. 이게 막 엄청 차트가 좋아 보이진 않아서, 근데 이제 뭐 AI 코인들이 다 올라가게 되면 어느 정도 반등이나 상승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오른쪽으로 딱 쏘는 요 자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 고점에 아마 여러분들이 좀 매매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그냥 뭐 안전하게 뭐 매수 한번 해보셔서 뭐 수익을 420원부터 한 520원짜리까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 두 라인은 웬만하면 좀 터치할 것 같아요. 근데 조금은 다른 AI 코인들 비해서 사실은 엄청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여전히. 근데 이제 AI 코인들이 가면서 뭐 상승은 하겠지만, 근데 어쨌든 매수 라인, 만약에 이걸 내가 사고 싶다 그러면 매수 라인 같은 경우는 278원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AI 코인들 전부 다 알아봤고요. AI 코인들이 뭐 월드코인, 랜더토큰, 뭐 아캄, 니어, 더그래프, 골렘, 아이큐, 델리시움 말고도 지금 보면은 뭐 에이셔나 뭐 다른 이제 여러 가지 AI 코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다른 것들이 안 좋아서 제가 안 가져온 거는 아니고, 그냥 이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고 있고 저도 지금 관종으로 보고 있고 지금 매수를 좀 대기하려고 하는 코인이 좀 있어서 AI 쪽에, 그래서 제가 AI 코인으로 이렇게 8종목을 갖고 온 거니까 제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꼭 이제 뭐 매수가 매도가 잘 참고하셔서 매매 좀 수익 그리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